여기 의사 선생님 나이가 내일 모레 오십이라며?
정말 그 얼굴에?
응, 응, 응.
진짜야. 내가 물어봤다니까.
음.
다섯 개.
여자 환자들의 인기를 한 몸에 받고 있는 피부과 원장 이윤철. 누가 봐도 삼십 대로 보이는 그의 실제 나이는 무려 마흔여덟 살입니다.
아들 잘 가? 네, 갈게요.
응. 세상에, 아들이 아니고 형이라 그래도 믿겠어요.
어.
원장님, 저희도 원장님 피부처럼 땡땡하게 해주시는 거죠?
아유, 당연하죠.
개업 이 년 만에 엄청난 환자가 몰리는 윤철 씨의 병원. 이 원장의 동안 외모가 바로 그 비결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무슨 고민이 있는지 시술실에 혼자 남아있는 원장 이윤철 씨. 바로 그때 누군가 시술실 안으로 들어옵니다. 다름 아닌 이 병원 간호사 미니 씨였는데요. 말 한마디 없는 미니 씨 모습이 어쩐지 으스스해 보입니다.
원장님, 준비되셨죠?
나? 시간이 조, 조금 더 필요한데.
원장님 살 길은 이것뿐이에요.
의사로서의 명예와 부를 모두 거머쥔 윤철 씨. 혹시 지나치게 젊어 보이는 그의 외모에 다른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건 아닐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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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가 감추고 있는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요?
좋은 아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오늘 미세먼지 심하니까 청결에 좀 더 신경 써주세요. 아, 그리고 환자분들 진료 전엔 세안 꼭 하라고 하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활기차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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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 활기차게 업무를 시작하는 피부과 전문의 윤철 씨. 그는 의사란 직업에 대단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년 전 지방에서 서울로 이전 개업한 뒤 입소문을 타면서 윤철 씨의 병원은 환자들이 줄을 설 정도로 유명해졌는데요.
원장님, 환자분 모실게요.
네.
아우, 선생님 예약이 밀려서 석 달이나 기다렸어요. 잘해주셔야 돼요.
네, 잘해드릴게요. 염려 마세요.
자, 그럼 어디 한번 볼까요? 아, 여기 색소 침착이
특히 중년 여성들에게 인기가 높은 이윤철 원장.
블랙헤드가 좀 많으시고요.
원장의 성실한 진료와 친절한 성품으로 그의 병원은 다른 지역에서 찾아올 정도로 환자들에게 인기가 아주 많았습니다. 그러나 씨에게는 사람들이 모르는 특별한 비밀이 있었습니다.
어느 주말 모처럼 데이트에 나선 윤철 씨와 지영 씨 부부. 우연히 대학 동창을 만난 지영 씨.
너 한국 들어온 거야?
아니, 잠깐 온 거야.
어.
아유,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야, 네 남편 처음 본다, 야. 어? 피부가 다.
응. 너 출국 전에 우리 남편 병원 한번 들러.
정말? 알았어. 연락하고 갈게. 아유, 어, 예, 가세요, 그러면.
아, 예.
나중에 봐.
그런데 아내와 달리 윤철 씨 표정이 좀 불편해 보입니다.
여보, 아니, 마음대로 병원에 오라고 하면 어떡해.
어, 어차피 금방 외국 나가래야. 신경 쓰지 마.
아, 그래도.
아, 가자.
아내 친구가 병원에 오면 안 되는 이유라도 있는 걸까요? 일주일 뒤 윤철 씨 부부의 집에 한 중년 여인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내가 먹어야지.
방문객을 보고 사색이 되는 지영 씨와 윤철 씨. 대체 이 중년 여성이 누구길래 부부가 이렇게 당황하는 걸까요?
여보! 여보, 나 어떡해. 어?
엄마.
어. <laughs> 아니 너는 통 연락도 없이 엄마가 이렇게 찾아와야 되겠니?
뜻밖에도 손님은 지영 씨의 친정 어머니였습니다.
모처럼에 오늘 애한테 한다는 소리가. 예, 우리 손자 집에 있지?
어, 없어요. 학교 갔지.
학교 갔어? 아, 그럼 안에 가서 기다리면 되지.
그래, 들어가.
<laughs> 어.
그때 숨죽인 채 조용히 방을 나서는 윤철 씨.
가야지.
그는 왜 이렇게 필사적으로 장모를 피하려는 걸까요? 그리고 지영 씨는 무엇 때문에 남편을 어머니에게 숨기려는 걸까요? 이 부부의 행동 볼수록 수상합니다. 며칠 뒤 우연히 지영 씨의 친구와 마주친 친정어머니 효순 씨.
저예요, 수지.
아이고, 우리 딸 지영이 친구라구만.
네, 어머니. 아우, 잘 계셨어요. 아, 어머니.
응.
저 며칠 뒤에 지영이 남편 병원에 가기로 했어요.
아휴, 멀리 살아서 소식 못 들었구먼. 우리 사위 세상 뜬 지 한참 됐어.
네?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사위가 이미 죽은 사람이라뇨?
저, 어머니, 저 엊그제 지영이랑 지영이 남편 만났는데.
응. 아니, 이 년 전에 죽은 사람을 어떻게 만나?
아니요, 분명히 시내에서 지영이랑 지영이 남편 만나서 저 병원 들린다고 인사도 드렸어요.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 정말 지영 씨 남편이 죽었다면 지금 함께 살고 있는 윤철 씨는 대체 누구란 말인가요? 그리고 잠시 후 지영 씨의 집 앞.
내가 수지한테 다 듣고 왔다. 네 남편인 사람이 누구야? 이 사람이야? 엄마! 네가 누군데 우리 죽은 이사방 행사를 하고 다니는 거야? 뭐 때문에?
엄마, 내가 설명할게.
뭐?
엄마, 엄마, 내가 내가 할게.
세상.
진정.
지금까지 어머니를 속인 이유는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이 년 전 의사였던 지영 씨의 남편이 갑작스레 사망했을 때였습니다. 지영 씨가 윤철 씨와 처음 만난 건 바로 그 장례식장이었는데요.
힘내세요. 좋은 데 가셨을 거예요.
의지했던 남편을 잃고 슬픔에 빠져있던 지영 씨에게 큰 위로가 됐던 윤철 씨. 그 인연으로 두 사람은 점점 가까워졌고 마침내 함께 살기로 결심하게 된 것이었는데, 피부과 의사였던 전 남편에 이어 공교롭게도 같은 직업의 남자와 재혼까지 결심하게 된 지영 씨. 그런데 왜 식도 올리지 않고 주변 사람들에게 윤철 씨의 존재를 숨긴 걸까요?
그 사람 죽고 바로 재혼한다는 게 좀 그래서.
그래서 이사하고서 애미도 못 오게 한 거야? 무슨 말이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야지. 아이고.
엄마!
어머니!
엄마!
어머니!
부끄러운 마음에 재혼 사실을 숨겨왔다는 지영 씨와 윤철 씨. 하지만 그 이유만으로 이 년간이나 친정 부모까지 속여왔다는 것은 쉽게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정말 다른 이유는 없는 걸까요? 다음 날 밤 늦은 시간 병원으로 향하는 윤철 씨.
아버지, 이 시간에 여기 어쩐 일이세요?
야, 너, 나? 응. 잠깐 볼 일이 있어서. 야, 너 어쩐 일이야?
저 용돈이 좀 필요해서요.
또? 야, 그제도 쳤잖아. 영수야, 적당히 좀 하자. 응?
그럼 아버지 비밀도 적당히 그만 지킬까요? 네?
마치 새아버지 윤철 씨를 협박하는 듯한 아들 명수 씨의 태도. 아무래도 아들에게 약점을 단단히 잡힌 모양인데 그 비밀은 대체 뭘까요?